밤 사이에 내린 폭우로 이거 토사가 밀고 내려와 가지고 완전 다 덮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이게 오늘 새벽에 벌어진 일입니다. 그래서 저기에 있는 물이 지금 바다 안쪽에 있는 물이 빠지지를 못하고 이쪽에 막혀 가지고 물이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. 밭에. 깨는 비에 푹 주저앉았습니다. 저쪽에 스노우 화백도 물에 잠겨 있는데, 이 물이 빨리 빠져야 될 텐데 참 포크레인이 오지 않고는 지금 이 흙을 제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위에 밭에서 물이 이렇게 계속 줄줄줄 지금 내려오고 있죠. 자, 이 물이 지금 밭으로 이렇게 다 잠겨 버렸습니다. 자, 여기서도 계속 물이 내려오고 있고 밭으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가 지금 물에 잠겨 있기 때문에 이거 물 제거가 안 되면 뿌리가 다 고사해 버릴 겁니다. 예, 머리가 아픕니다. 이 물을 어떻게 빼야 될지. 얘가 여기 보면 800리터, 한 800리터 조금 넘는 고무다라인데 빈통을 이렇게 열어놓고 갔는데 물이 3분의 1 이상이 바뀌었습니다. 비가 이마에 왔다는 뜻이죠. 아, 이 흙이 이게 많은 게 저기서 산에서 쓸려 내려와 버렸네. 아, 저 위에가 밭입니다. 저 위쪽이 밭인데 저 뒤쪽 구멍 뚫린 저 뒤쪽이 다 밭이거든요. 그 밭에 있는 흙들이 이래 쑥 밀려 내려와 버렸어요. 흙이 발을 밟으면 쑥 들어갑니다. 그냥 이렇게 완전 뻘입니다. 그래서 나올 수가 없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걸어가 보려고 하니까 이렇게 예, 그래서 아우 빠져나올 수도 없고 해서 도저히 건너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하우스 저 뒤편 산 쪽으로 해서 돌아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여기가 이게 물이 지나가는 수로인데 수로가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토사로 막혀 버리니까 옆으로 범람을 해서 하여튼 뭐 이 작물을 키우는 밭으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막 쏟아져 버려 가지고 밭에 지금 엄청난 피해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요. 요거는 얼마 전에 이렇게 농로를 재포장을 했습니다. 이거를 그러면서 법면을 이렇게 다져 가지고 여기에다가 눈개승마를 쭉 심어 놨는데 다행히 이쪽은 쓸려 내려가지는 조금은 쓸려 내려갔네. 조금 피해가 적습니다. 고랑은 엄청 많이 파였습니다. 예, 물살이 세가지고 그대로 다 파인 상태고요.